자, 얘 이면 Z가 순허수래요. 이거, 이거 맞아요, 이거? 맞아?
아니요.
왜? 아닌 이유.
어,
아닌 이유가 궁금한 거예요, 선생님. 왜 아니야, 이거?
맞나?
어, 맞죠? 그러니까 원래는 이 Z가 영이 아닌이란 말이 없으면 이거 영일 때도 되니까 틀린 거야. 알겠니? 근데 영이 아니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 맞아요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자, Z분의 바 Z분의 Z가 얘가 실수가 아니래요. <clears throat> 한번 해볼게. 우리 보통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잡죠? 바 Z는 A 빼기 비아이잖아. 맞죠? 자, 넣어볼게. 자, 넣으면 A 빼기 비아이 분의 어, A 플러스 비아이인데 우리 보통 실수하면 여기 A 더하기 비아이, A 더하기 비아이 이렇게 곱하죠? 맞아? 음, 그럼 얘 정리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렇게 되죠? 이렇게. 됐니? 만약에 있잖아, 얘들아. 만약에 음, A가 A 또는 A 또는 B가 영이면 얘 무슨 수야? 무슨 수야? 실수죠. 맞죠? 근데 니은 실수가 아니래. 맞아요, 틀려요? 틀려요. 그러니까 정확한 거는 얘를 실수가 아니다 또는 실수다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무조건 틀려. 왜냐면 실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 오케이? 그래서 얘는 틀린 거야. 그러니까 딱 단정 지으면 안 돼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디귿 봅시다. 자, 디귿. 자, Z 곱하기 바 Z인데 여기다 또 바를 취했네. 얘가 실수 이래요. 맞아요, 틀려요? 얘는 곱하면 뭐야, 이거? A 더하기 비아이랑 A 빼기 비아이 곱한 거죠? 어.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잖아. 맞지? 얘 무슨 수? 어, 실수인데 실수에다 켤레 취해봤자 또 뭐예요? 실수. 오케이, 맞네요. <clears throat> 나 이해돼요, 여기까지? 오케이. 지훈이 되죠? 자, 그다음 리을. 자, Z분의 일 더하기 바 Z분의 일이 얘가 실수래요. 자, 확인해보자. <clears throat> 그럼 얘는 A 플러스 비아이 분의 일 더하기 얘는 A 빼기 비아이 분의 일 요건데 통분하니까 얘는 분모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얘 분의 얘가 일로 곱해지고 얘가 일로 곱해지니까 A 빼기 비아이 더하기 A 플러스 비아이 사라지네, 얘가 이렇게. 무슨 수? 실수. 오케이, 맞네요. 자, 그 다음 미음 보자. 자, Z 빼기 바 Z가 실수가 아니래요. <clears throat> 맞는지 볼까요? 자, 얘는 A 플러스 비아이. 자, 빼기 얘는 A 빼기 비아이죠? 이렇게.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비아이. 슉, 슉. 비아이. 이 비아이. 실수 아닌 거 맞나요?
실수 아닌 거 맞아요?
네?
이 실수 아닌 거 맞냐고요?
네.
네.
확실해?
아니요.
안 되는 거 생각해봐요.
순허수.
아니, 그러니까 실수가 나오게끔 만들어보라고.
영.
영은 안 돼. 아, Z가 영, 영이란 소리야?
네.
아, 그래? 아, 만약에, 만약에 있잖아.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이거 실수 아닌 거 맞죠? 근데 예를 들면 Z가 뭐 한 삼 넣어볼까? 삼? 오케이? 삼 넣으면 뭐예요? 삼 빼기 삼은 영. 이거 실수 아닌가? 맞죠?
네.
어, 틀렸어요. <laughs> 미음에다 별표 좀 쳐놓으세요. 이거 미음에다가. 그, 너네가 그 진입 판정 문제라 그래서 이 참거지 따지는 게 되게 어려워요. 어, 어려워서 잘 기억해야 돼. 이제 시험 보기 전에도 어차피 선생님이 좀 이런 유형 몇 개 하겠지만 잘 좀 정리하세요. 그러니까 식으로는 맞아. 어, 식으로는 맞는데 어, 무조건 실수가 아닌가? 아니야. 실수되는 게 있어. 지훈이 이해돼요?
근데 왜, 왜 삼 넣은 거예요?
그러니까 실수가 안 나오는 거 찾아본 거예요.
그냥 복소수 넣은 거예요, 아무거나?
얘가, 얘가 아니래잖아. 어? 어. 얘가 아니래잖아. 내가 이걸 이의를 제기한 거야. 어, 개소리 하지 마, 너, 이 새끼. 이거는 안 되잖아. 얘는 틀린 거지.